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무슨 일이 있었든 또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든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마음껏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작정하오니 오늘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께 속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인데 오늘은 일 절부터 팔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 중 일 절부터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다윗이 군대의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랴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샤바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아멘. 드물게 진짜 음치들이 계십니다. <clears throat> 원래 웬만하면 노래를 조금만, 제가 소망을 드리는 것은 노래를 조금만 연습하면 어, 누구나 웬만큼은 부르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렇지. 하지만 어, 혹 가다가 절대 불변의 절대 음감의 음치가 있습니다. 이분은 어, 노래로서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분들도 있지요. 근데 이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엄청난 파급력과 효과, 이 영향력을 드러냅니다. 잘 부르다가 이분들의 노래 한 부르는 소리 들으면 따라가 버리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사람이 음치냐 음치가 아니냐 이런 데 별 관심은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얼마나 노래를 잘 부르냐 보다 우리가 왜 노래를 부르는가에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노래를 아무리 조숨이 뺨치듯 부른다 해도 미갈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찬양은 하나님께 아무런 감동이나 하나님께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좀 실력이 떨어져도 하나님을 향한 그 기쁨과 중심이 있다면 하나님 그 찬양을 기뻐하시는 거죠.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해가면서 무엇보다도 찬양팀을 구성하는 데 애를 쓰는 것 같아요. 어, 성전이라는 화려한 건물을 건축하는 게 다윗의 목적이 아닙니다. 이 성전을 이렇게 건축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이 화려한 건물을 지어서 자신의 위세를 고양시키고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것, 즉 이스라엘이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배 공동체지요. 이스라엘은 예배 공동체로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전에 없던 공식적이고 체계적인 찬양대를 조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막이라는 곳에서 제의를 벌이다 이제는 성전제의로 변화를 가져오게 되지요. 그때 핵심은 바로 찬양대입니다. 찬양대를 조직했냐 조직하지 않았냐가 이 큰 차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절에 보십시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이것은 어, 군대 지휘관과 더불어 이 찬양대를 뽑았다는 말은 단순히 그냥 노래 잘하는 사람들 좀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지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아주 국가적인 역량을 총집결해서 찬양대를 조직했다는 것입니다. 세심하게 사람들을 선별하고 구별하는데 물론 레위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아삽, 헤만, 여두둔을 대표되는 그들의 자손들을 중심으로 이 찬양대가 형성되지요. 다윗이 음악을 좋아해서 그런 걸까요? 우리는 그렇게 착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초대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은 자신의 이 왕국이 자신의 나라가 자신의 나라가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인 것을 잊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세워준 이유가 바로 이스라엘이 예배 공동체로 자리매김하도록 자신을 부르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찬양팀에 대해서 아주 세심하게 준비를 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도 똑같이 예배 공동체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것은 음악적 호불호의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되죠. 아이고, 마 나는 노래는 마마 난 딱 싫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이 음악적 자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드리는 문제는 단순히 한번 그냥 해보지 이렇게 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 다윗처럼 세심한 준비와 역량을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본 대로 일 절에 군대의 지휘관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했죠. 그런데 그 일에 대해서 이 절에 보십시오. 아삽의 지휘 아래 무엇을 따랐다고 돼 있죠? 왕의 명령을 따랐다고 돼 있죠. 육 절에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돼 있죠? 하나님의 전을 섬겼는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이 누구의 지휘 아래 있었다고 얘기합니까? 왕의 지휘 아래 있었다는 걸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찬양대가 왕의 수족처럼 움직이면서 왕의 심기를 경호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왕의 명령과 왕의 지휘 아래 있었다는 것은 이것이 단순히 한 개인의 역량으로 세워지는 문제가 아니라 바로 공동체를 세워가는 아주 중요한 직임으로서 이 찬양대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왕의 명령, 왕의 지휘 아래 있었다는 것은 이들도 또한 공동체를 섬기는 아주 중요한 이 위치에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리더십과 함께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바로 찬양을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과시의 집단도 아니고, 보면 이 찬양 좀 한다고 앞에서 과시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과시하는 것도 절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과시의 어떤 집단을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함께 예배 공동체를 섬겨갈 예배 공동체 섬김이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의 찬양을 담당하는 모든 사람들도 사역자입니다. 예, 음악을 몰라도, 음악을 잘 알지 못해도, 요즘 잘 알못이라 하잖아요. 잘 알지 못하는, 예, 잘 알못이라도 때로는 찬양의 이 안에 있을 수 있는데 자기가 사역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끌려났다, 아니면 내가 좀 만질 줄 아니까 내가 좀 해줄게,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 부르신 사역자다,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표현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일 절에 보면 그들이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았다는 것은 우리가 이들이 찬양되니까 악기를 잡았다는 것을 잘 알죠. 근데 뒤에 뭐라고 나옵니까? 신령한 노래. 이것이 한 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절에도 보면 신령한 노래, 아삽의 아들들이, 또 삼 절에서 여두둔의 아들들도 어떻게 해요? 신령한 노래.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팀들이 하는 거에 신령한 노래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아, 뭐 신령한 노래 하셨겠죠. 그게 아닙니다. 신령한 노래라는 말은 다른 번역으로 하자면 예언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언을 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일을 했다는 것이죠. 찬양은요, 딴따라가 아닙니다. 노래와 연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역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찬양이 어디로 자꾸 흘러갈까요? 피안의 세계를 바라보는, 아니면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소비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음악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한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근데 이게 찬양이 지향하는 바가 이 어떤 피안의 세계를 그냥 바라보면서 그냥 멍하니 있게 만들거나, 그러니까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만들게 되면 뭐가 될까요? 신령한 노래가 될 수 없습니다. 찬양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요, 이 땅에 선포하는 역할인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 현실 가운데 우리가 팍팍하고 강팍하고 무도하고 무법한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이 찬양이 뭘 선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이시다라고 선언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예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이 찬양이 선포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찬양팀이 하는 일은 바로 단순히 노래 한번 불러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입으로 이 회중들과, 아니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을 향해 선포하고 있는 아주 막중한 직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감정적 도피처가 되는 순간부터 찬양은요, 소비재가 됩니다. 소비재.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우리 음악 프로그램들 보면 이렇게 우리가 요즘은 잘 없다, 그죠? 예전에 나는 가수다 맞나? 맞죠? 이런 거 보면 막 이게 텔레비전 화면에 막 울고 막 그러잖아요. 노래 내가 만약 이러고 막 울고 막 벌써 울고 있어. 이게 뭡니까? 예, 소비재죠. 감정 해소 소비재로 음악이 사용되고 막 속이 시원하다, 막 마음속이 울적했는데 참 좋았다. 예, 물론 찬양이 그런 역할을 안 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찬양의 본시 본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언되는 것이지 우리의 감정 해소를 위한 소비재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적인 찬양도 똑같습니다. 공동체 내에서 꼭 부른 거 아니라 내가 일상적으로 부르는 찬양도 내 감정을 그냥 고양시키고 아니면 내 감정을 좀 위로하기 위한 소비재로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하나님의 신령한 노래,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고 선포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독특한 표현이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헤만을 향해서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뭐라고요? 선견자. 예, 예언자란 뜻이지요. 그래서 오 절에 나온 이 헤만만 선견자가 아니라 역대하 이십구 장과 삼십오 장에 보면 아삽과 여두둔도 똑같이 선견자라고 부릅니다. 그렇지요. 추상적이고 현실 도피적인 노래가 아니라 이 선견자들의 노래, 즉 하나님의 예언이 하나님의 이 땅을 향한 정치적 선언, 내가 이 땅의 주인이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이 공관, 이 정치적 선언의 대변자로서, 선견자로서 이 찬양을 부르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 공동체 가운데서 찬양이 불려질 때도 그렇게 불려져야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뭡니까? 한국전쟁 발발 칠십 몇 주년일까요? 오십 년인가 그럴 겁니다. 그렇죠? 예, 육이오입니다. 우리 뇌리 속에, 머릿속에 살짝이 지워졌지만, 예, 우리는 이 전쟁이라는 이 아주 큰 부침을 겪고 지금까지도 또 전쟁의 위기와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예, 그런 역사가 있죠. 우리만의 역사, 우리만의 부침들이 있어요. 그 부침과 역사 속에서 찬양은요, 뭐죠? 선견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자들의 사역이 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내뱉고 우리가 부르는 그 찬양은 뭘까요? 하나님의 선견자로서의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래가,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선언이 바로 세상 가운데 선포되게 하는 바로 사역이 바로 우리의 일상의 찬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재미있는 것이 이 찬양이 참으로 정치적이라는 것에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는 정치적 선언이죠. 우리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하나님이 돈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선언한, 만물의 통치자라고 선언하는 놀라운 선견자로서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팔 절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큰 자나 작은 자나 전문가나 초보자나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모두가 참여하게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찬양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며, 그러나 또 재밌는 것은 뭐냐면 오 절에 보니까 헤만에게 열네 아들뿐 아니라 세 딸이 있다 그랬습니다. 즉 이것은 성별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죠. 레위인이라고 생각, 우리 남자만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여자 레위인도 있는 것입니다. 남성 중심의 시각으로만 보면 이제 그렇게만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요, 계속 이게 아주 다양하게 아주 조금씩 조금씩 계속 길어갑니다. 예, 같이 성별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똑같습니다. 함께 누구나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또 칠 절에 보십시오. 칠 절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찬양함에 대해서 배워 익숙한 자라고 얘기하죠. 예, 또 뭡니까? 예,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또한 찬양을 하는 데 있어서는 배워서 익숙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배우고 익숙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이죠. 다양한 악기, 다양한 성별, 예, 뭐 다양한 계층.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그 제한을 받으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 공동체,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가 누구나 찬양하고 누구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동시에 또한 찬양을 담당하는 자들은 익숙해지도록 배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찬양은요, 소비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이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선견자로서 신령한 노래를 선포하는 여러분들의 인생 하루가 되고, 아니 평생이 되기를 원하고요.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도 선견자로 신령한 노래를 선포하는 예배 공동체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국가적 역량을 집중하여 찬양대를 구성하고 세워가는 것을 봅니다. 예배 공동체로서 존재하는 이스라엘, 성전이란 화려한 건물을 세워서 자신들의 업적을 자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의 예배 공동체의 이 아름다운 공동체도 하나님을 찬양함에, 하나님을 높임에 진력하고 집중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기뻐하는 예배 공동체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일상에서도 동일하게 예배자로 서 있으며 하나님의 왕되심을 이 땅 가운데 감히 선포하며 하나님의 선견자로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자들로 일상으로 파송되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밀물과 같이 아버지여 크게 파고치며 틀러 들어오는 세상의 그 흐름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심을 선언하는 선견자로서 우리 모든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 일상의 삶에서 살아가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